안녕하세요. 의정부럭키 부동산입니다. 2025년 1월 국토부 실거래 분석을 통한 의정부시 아파트 최고가 순위입니다. 1위 의정부동 더샵 의정부 영링크시티 34평 6층 7억 2,090만원. 2위 용현동 힐스테이트 탑석 32평 22층 6억 1,503만원. 3위 의정부동 의정부 롯데캐슬 골드파크 1단지 34평 10층 6억 1천만원. 4위 의정부동 의정부역 센트럴자이 앤드이브캐슬 24평 16층 5억 9,500만원. 5위 신곡동 이편한 세상 신곡 파크프라임 34평 12층 5억 6,832만원. 6위 산곡동 더샵 리듬시티 33평 17층 5억 6,428만원. 7위 민락동 호반베르디움 1차 34평 21층 5억 6천만원. 8위 신곡동 이편한 세상 신곡 파크비스타 33평 28층 5억 4,400만원. 9위 의정부동 의정부역 스카이자이 26평 30층 4억 8,740만원. 10위 신곡동 이편한 세상 신곡 포레스타뷰 30평 29층 4억 8,300만원. 이상 의정부럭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